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렴한 새송이 버섯으로 맛있는 밑반찬을 만들었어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새송이버섯 사백 그램은 씻지 말고 젖은 타올로 닦아주세요. 닦았으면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주세요. 대파 이분의 일은 반 갈라 송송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 두 개도 송송 썰어주세요. 팬에 식용유 한 큰술과 들기름 한 큰술 넣고 새송이 버섯을 갈색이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. 쫄깃하고 비타민씨가 풍부한 웰빙 식품으로 신문지에 싸서 냉장 보관하고 칼로리가 매우 낮아 다이어트에 좋은 식재료입니다. 노릇하게 볶아지면 간마늘 한 큰술, 양조간장 한 큰술 반. 영상에 잘못 써있는데 참치액젓 반 큰술, 대파 넣고 볶아주세요. 볶아지면 청양고추와 조청 한 큰술, 통깨, 참기름 넣어 마무리합니다. 쫄깃한 새송이 버섯볶음 완성됐어요. 쫄깃한 식감에 영양가 있는 새송이 버섯볶음.